こんにちは皆さん、お元気ですか？今度は第8課の업그레이드会話なんです。皆さんは업그레이드会話のページをお開けください。確か116ページだろうと思いますけど、皆さん今持っていらっしゃる本はどうなっているでしょうか。はい、업그레이드会話1番から6番まで一緒に読んでみましょうか。はい、大きな1番の1です。はい、1、どうしたんですか？顔色が良くないですね。어떻게 된 겁니까? 안색이 좋지 않군요. どうしたんですか？顔色が良くないですね。はい、2番。どうしたんですか？力がなさそうですね。どうしたんですか？力がなさそうですね。어떻게 된 겁니까? 힘이 없어 보이는군요. 이렇게 해서 이제 ない라고 하는 그 이제 형용사의 양태였습니다. なさそうだ라는 거 아시죠? 다음 3번です。どうしたんですか？昨日欠席しましたね。 어떻게 된 거예요? 어제 결석했었죠? 여기서 어쨌든 궁금한 걸 묻는 걸 どうしたんですか？どうしたんですか？ 이렇게 해서 여러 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はい、大きな2番の1です。学校に遅れて先生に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学校に遅れて先生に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 학교에 늦어서 선생님에게 혼이 났습니다. 여기 遅れて에서 동사 기본은 遅れる잖아요. 그래서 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 혼이 났습니다. 야단을 맞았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 우리 이제 그 야단치다, 혼내다 하는 동사가 여러분 아시죠? 혹시 아시면 모르겠네. 이런 거. 이게 동사가 叱る거든요. 叱る. 叱る는 야단치다, 혼내다 이런 말이니까 이것을 이제 수동으로 만들면 叱られる 이렇게 되잖아요. 叱られる. 그러니까 先生に叱られました. 선생님에게 야단 맞았습니다. 叱る, 야단치다, 나무라다 이런 말이니까 叱られました나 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 같은 소리죠. はい、2番です。夜遅く帰ったので母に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 밤늦게 돌아와서 엄마에게 혼이 났습니다. 요즘 엄마가 더 무섭죠, 아빠보다. 옛날에는 아빠가 막 늦게 돌아가면 난리치고 그랬는데 요즘은 엄마가 더 난리야. 그래서 夜遅く帰ったので母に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 또는 뭐 父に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はい、3番です。その時はお金がなかったので辛い目に遭いました。 그때는 돈이 없어서 아주 고통을 당했습니다. 辛い 괴롭다 그러니까 괴로움을 당했습니다. 고통을 당했습니다. 이런 말이겠죠.
3番は大きな3番です。 3番の1. 韓国の歌は日本でもよく歌われています。 한국 노래는 일본에서도 자주 불려지고 있습니다. 여기 동사 기본형은 歌う 이렇게 되잖아요. 歌おう, 歌う 하면 노래를 부르다 이렇게 되는데 이제 歌われる 하면은 수동이 되어서 불려지다 이렇게 돼서 불려지고 있습니다. 歌われています。韓国の歌は日本でもよく歌われています 이렇게 됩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일본 노래 부르면 <clears throat> 아주 안 두드려 맞으면 천만 다행이죠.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참 아주 그런 건 참 얄미워요. 우리는 일본 사람을 아주 미움의 감정을 아직 못 버리고 있는데 일본 사람들은 뭐 그런 거 의식을 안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어떤 면에서는 얄밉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한국 노래가 일본에서 아주 많이 불리는 노래 베스트 1이라고 할까? 제1위에 올라 있는 게 뭡니까? 돌아와요 부산항에. 근데 또 어찌된 영문인지 1960년대에 유행했던 노란 샤스 입은 사나이라고 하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를 일본 사람들은 거의 다 알아요. 제가 아는 그 일본 사람들은 거의 그 노란 샤스 입은 사나이, 또 하나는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 사람들은 그걸 아주 거의 다 알고 있더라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韓国の歌は日本でもよく歌われています。はい. 빨리 이제 한국 사람들하고 일본 사람들하고 좀 사이가 더 좋아져서 한국에서도 그 일본 노래가 이렇게 좋은 노래라면 우리가 못 불릴 이유는 없죠. 네, 자, 2番です。机の上に辞書が置かれています。 책상 위에 사전이 놓여져 있습니다. 동사 기본형은 置く, 置く니까 그 수동이 되면 置かれる 이렇게 놓여져 있다. 이렇게 置かれています。はい。3番は知らない人に名前を呼ばれてびっくりしました。知らない人に名前を呼ばれてびっくりしました。 모르는 사람에게 이름을 불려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말인데 이름을 불려서 이렇게 되니까 이게 좀 이런 것이 수동 동사를 한국어로 표현하는데 좀 애매한 겁니다. 원래는 모르는 사람이 내 이름을 불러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해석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모르는 사람이 나를 불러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 知らない人が私を呼んでびっくりしました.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거지만 이것을 수동으로 만들어 놓으면 오히려 더 그 의미가 더 잘 통하게 된다. 그래서 知らない人に名前を呼ばれてびっくりしました. 이것이 知らない人が私の名前を呼んでびっくりしました. 이거보다는 보다 명확하게 들어온다. 수동에. 이제 그런 뜻입니다. はい.
呼ばれる 동사 기본은 呼ぶ입니다. 부르다. はい. 4番に参ります。 4番の1。パーティーは多分社長も行くだろうと思います。パーティーには多分社長も行くだろうと思います。 파티에는 아마 사장님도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갈 것이라고 추측을 하는 거죠. はい、2番。彼女にも多分不満はあるでしょう. 그녀에게도 아마 불만은 있겠죠. 여기서 だろう를 공손하게 있어서 あるでしょう 그래서 あるでしょう 있겠죠. 다음 3번. 多分そうだろうと思います. 아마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多分そうでしょうと思います 이렇게는 안 하죠. 多分そうだろうと思います. 어쨌든 だろう의 공손은 でしょう고요. 추측이다. 모든 품사에 だろう 또는 でしょう를 붙여 추측을 한다는 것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はい、5番に参ります。5番の1。そうでしたか。私は全然気がつきませんでした。そうでしたか。私は全然気がつきませんでした。 아, 그랬습니까? 저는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아유, 나 사실은 어제 엄청 힘들었어. 그래서 아, 그래요? そうでしたか。私は全然気がつきませんでした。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はい、2番。お金がたくさん入っていましたか？お金がたくさん入っていましたか？ 돈이 많이 들어 있었습니까? 入っていましたか? 이렇게 되겠죠. はい、3番。試験はそんなに難しくなかったんです。 시험은 그다지 어렵지 않았습니다. 試験はそんなに難しくなかったんです。はい、4番です。どうしてこんなに遅くなるんでしょうか？どうしてこんなに遅くなるんでしょうか？ 어째서 이렇게 늦어지는 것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여기서 どうして는 なぜ라는 말하고 같습니다. なぜ 또는 どうして 같은 소리입니다. 그래서 なぜこんなに遅くなるのでしょうか?なぜこんなに遅くなるのでしょうか? 어째서 왜 이렇게 늦어지는 것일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6番に参ります。6番の1。お医者さんには行ったんですか？お医者さんには行ったんですか? 즉 의사 선생님한테는 가봤습니까? 다른 말로는 병원에 가봤습니까? 이 소리입니다. お医者さんには行ってみましたか?行ったんですか? 이렇게 되겠죠? はい、2番。はい、行ってきました。はい、行ってきました。 예, 갔다 왔습니다. 그 다음 3번. 私の説明は優しいと言われました。私の説明は優しいと言われました。 제 설명이 쉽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제 설명은 쉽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또 言われました라고 들었습니다. 이런 말이고요. 이제 어떻습니까? 私の説明優しいですか? 그럼 여러분이 はい、先生の説明は優しいです. 라고 私は優しいと言われました. 이렇게 되겠죠. 들었습니다. はい、4番。お医者さんにタバコをやめなさいと言われました. 선생님에게, 의사 선생님에게 담배를 끊으세요 라고 말을 들었습니다. 라고 들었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3번과 4번 또 言われました, と言われました 한 것은 뭐뭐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업그레이드 회화했고요. 이제 언제나 얘기하지만 여러분 읽어보시고 그 다음 문장을 또 오른쪽 한국어를 보시고 일본어로 또 해보시고, 그다음 오늘은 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실력 확인 코너를 다시 한번 여러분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어제 결석했었지요. 그래서 どうしたんですか?昨日欠席したでしょう。どうしたんですか?昨日欠席したでしょう。 하고 이렇게 쓰세요. 그 다음 2번 회사에 지각해서 사장님에게 야단 맞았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야단 맞다면 ひどい目に遭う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会社に遅刻して社長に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会社に遅刻して社長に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 여기서 遅刻라는 말은 새로 나오는 것 같은데 앞에 이제 어구 해설 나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3번와 이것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들다는 作る잖아요. 만들어지다는 作れる 이렇게 돼서 作れたもの 만들어진 물건, 것 이렇게 되겠죠. これは中国で作られたものです. 이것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됐고요. 4번 です. 아마 아내도 기뻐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多分, 아내도, 家内も, 기뻐하다는 喜ぶ 이렇게 되겠죠. 喜ぶ 기뻐하겠지, 기뻐할 것이다. 喜ぶだろうと思います. 이렇게 해서 多分家内も喜ぶだろうと思います. 아마 아내도 기뻐하리라고 생각합니다. はい. 5번です. 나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몇 번 했으니까 私も全然気がつきませんでした。私も全然気がつきませんでした。 이렇게 됐겠죠. 그다음 6번. 어젯밤에는 많이 마셨습니다. 그래서 昨夜は 또는 ゆうべはゆうべ라고도 읽고 昨夜라고도 읽습니다. 어젯밤에는 많이 마셨습니다. ゆうべはたくさん飲みました. 그 다음 7번이요. 지갑 속에 현금은 얼마나 들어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지갑 속에 財布の中に 이러겠죠. 현금은 現金は 얼마 いくら 자, 入っていましたかいくら入っていましたか 그래서 지갑 속에는 돈이 현금은 얼마나 들어있었습니까? 財布の中に現金いくら入っていましたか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8번. <clears throat> 그래서 경찰에 가보았습니까? それで警察へは行ってみましたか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경찰에는 가봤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9번이죠. 아내에게 일찍 돌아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일찍 돌아와라. 아내에게 家内に早く帰ってくださいと言われました. 라고 들었습니다. 家内に早く帰ってくださいと言われました。 10番です。 당신의 이름도 쓰여 있군요. 그러니까 쓰다라고 하는 동사는 書く니까 수동으로 만들면 書かれる.書かれていますね 이렇게 되겠죠? 아, 그렇게 됐네요. あなたの名前も書かれていますね. 당신의 이름도 써 있군요. 그래서 수동은 이제 주어의 피해 입장을 이제 강조하기도 하지만 꼭 피해만은 아니다. 그 주어가 어떤 동작을 받는 것을 수동이라고 그런다. 수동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제 새겨서 얘기해 봅시다. 일본어의 동사의 수동은 네 가지 뜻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경우에 따라서 첫째는 수동이다. 둘째는 가능을 뜻을 갖는다. 세 번째는 존경의 뜻도 갖는다. 네 번째는 자발의 뜻도 갖는다. 이것은 공식처럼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동을 만드는 방법. 5단 동사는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조동사 れる를 붙인다. 그 다음 상일단, 하일단 동사는 어미 る 자리에 られる라고 하는 조동사를 붙인다. 그 다음에 来る 동사는 来られる가 된다. する 동사는 される가 된다. 이처럼 이것도 일종의 공식처럼 외워둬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본어의 수동, 지금 여기 중급 정도 수준이니까 지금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안 드립니다만은 수동이 가지는 여러 가지 뜻, 그런 게 또 쓰임새도 아주 광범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동이 뭐 아까 이제 그랬죠? 수동이다, 가능이다, 존경이다, 자발이다. 여기에 대한 건 나중에 하나하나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하겠고요. 이제 차차 나가면서 설명 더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さようなら。